홍해를 건너는 이스라엘 백성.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이끌고 이집트에서 나왔어요. 고향 가나안까지 가려면 아주 멀고 험한 사막을 지나야 했지요. 하나님은 낮에는 구름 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는 길을 이끌어 주셨어요. 이스라엘 백성은 홍해라는 바닷가에 이르렀어요. 이집트 왕과 그의 군사들이 바짝 뒤쫓고 있었지요. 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뒤쫓아라. 그들을 데려와 다시 노예로 삼아야겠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겁에 질러 소리쳤어요. 큰일이다. 이제 꼼짝달싹 할 수 없어. 모세, 왜 우리를 여기에 데려온 겁니까? 사람들은 모세를 원망하며 발을 동동 굴렀어요. 모세가 백성들에게 말했어요. 두려워 마세요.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실 겁니다. 어느새 이집트 군대가 가까이 다가왔어요. 그때 갑자기 커다란 구름이 이스라엘 백성과 이집트 군대 사이를 갈라놓았어요. 이집트 군사들은 구름 기둥에 가려 아무것도 볼 수 없었어요. 그들은 왔다 갔다 할 뿐 더 이상 이스라엘 백성을 뒤쫓을 수 없었답니다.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셨어요. 지팡이를 들어 바다를 향해 뻗어라. 모세가 그렇게 하자 바닷물이 갈라지기 시작했어요. 와, 저길 봐. 바다가 갈라지고 있어. 밤새도록 동풍이 불더니 바닷물이 마침내 양쪽으로 쩍 갈라졌어요. 바닷물이 갈라진 곳에는 길이 생겨났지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뻐 소리쳤어요. 야, 바다가 갈라졌다. 바닷속에 길이 생겼어. 모세가 말했어요. 자, 어서 바다를 건너갑시다. 이집트 군사들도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짝 뒤쫓아오고 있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두 바다를 건너자 모세는 다시 지팡이를 들고 외쳤어요. 바다야, 합해져라. 그러자 바닷물은 다시 덮여 이집트 군대들을 모조리 삼켜버렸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비로소 하나님이 자신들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를 깨달았어요. 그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렸지요. 그리고는 가나안 땅을 향하여 계속 걸어갔답니다.